이별한 한 여인이 앉아 있습니다. 그녀를 위로하기 위해 비스트 발라드 중 한 곡을 불러주세요.
어?
여섯 명이 모두 같은 노래를 불러야만 성공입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에요. 앉아 있대요. 예를 들어.
아, 아, 그러니까 나는
예를 들어. 이별한 한 여인이 작가 누나가
실제
진짜 사랑.
헤어지셨대요. 어, 숙연해져요.
아니, 뭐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법.
그래.
헤어짐이 있으면 또 다른 만남이 있는 법.
그래. 노래 한번 딱 불러드리고 토닥토닥 해드리고 와요.
그러니까 작가 누나한테 그럼 힐링, 나 힐링, 힐링 드리고 와야 돼.
네.
너무 뒷모습이 아련하다. 누나, 진짜 헤어졌다면서요? 진짜로? 힘내요. 누나를 위해서 노래를 하나. 무슨 노래 좋을까? 음, 정말 괜찮겠니? 정말 괜찮겠니? 내가 네 옆에 없어도 외로움 많이 타는 네가 혼자가 돼버려도 너 정말.